방위사업청이 육군 C four I 전술지휘정보체계 이 차 성능개량체계를 전방 군단 일부와 해병대 사령부, 동원전력사 등에 배치하는 이 차 양산 사업에 착수했습니다. 오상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육군 전술지휘정보체계 일명 ATCIS는 감시정찰과 상황인식, 작전지침하달, 세부작전지시, 공격 등 감시와 결심, 타격을 연계해 전장을 가시화하는 지휘통제체계입니다. 전평시 지상군 작전의 핵심 역할을 담당합니다. 지난 이천오 년 처음 전력화된 ATCIS는 이천십일 년 일 차 성능 개량을 완료해 운영해왔지만 팔 년 이상 운용에 따른 노후화로 이천십칠 년 이 차 성능 개량을 완료해 현재 양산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ATCIS 이 차 성능 개량 체계 이 차 양산은 이달부터 이천이십삼 년 시월까지 약 천오백사억 원을 투자해 두 개 군단과 사령부급 두 개에 배치될 예정입니다. 특히 기동과 상륙작전 등 부대별 수행 임무와 특성을 고려해 맞춤화 체계를 구축한 것이 특징입니다. 최신 교리를 반영하고 사용자 편의성이 향상되는 등 기존 이 차 성능 개량 최초 양산에 비해 쉰다섯 개 소프트웨어의 기능을 개선했습니다. 양산 이후에는 주요 지역 군단과 기동군단 등 지상군 전력의 약 칠십오 퍼센트가 새로운 체계로 대체돼 지상군 작전 수행 능력이 대폭 증대됩니다. 방위사업청은 이번 양산으로 우리 군의 현존 전력 활용 효과가 크게 강화될 것이라며 나머지 전방군단에 배치하는 후속 사업도 차질 없이 추진해 적기에 전력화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국방뉴스 오상현입니다.